현재 서해와 동해상에 비가 내리는 곳들이 있습니다. 오늘 서해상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고요. 서해와 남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들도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먼바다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오전 먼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남해상을 제외한 대부분의 해상에 비가 내리겠고요. 바닷물결은 0.5에서 3m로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비가 이어지겠고요. 물결은 최대 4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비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0.5에서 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최대 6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도 앞바다는 구름만 많이 낀 가운데 물결은 최대 2m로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 바다의 물결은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물결은 최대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낀 날씨 보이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최대 5m로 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월 10일 일요일에서 8월 17일 일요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12일 오후부터 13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예보 기간 초반에 최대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